용산구 후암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. 소개해드리는 용산구 후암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일 호선, 사 호선, 그리고 경의중앙선을 이용할 수 있는 서울역으로 역까지는 걸어서 약 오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의 다세대 주택입니다. 자, 대표님, 그런데 이 세 개의 노선 말고도 또 다른 교통편이 있다면서요?
네, 맞습니다. 서울역은 현재 지금 공항철도 ktx 장거리 노선이 지금 현재 운행 중에 있으면서 앞으로 GTX-A 노선, B 노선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다양한 교통 철도망으로서 서울역의 아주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서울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또한 용산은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남산공원 등 인접한 곳에 쾌적한 녹지 환경이 조성돼 있어 산책과 휴식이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용산구에는 다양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용산민족공원 조성이 예정돼 있고 캠프킴부지 개발, 국제관광호텔 건축 등 새롭게 태어나고 있는 용산권역의 수혜가 후암동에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각종 개발 호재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욱 상승될 것으로 전망되는 용산구 후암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.